자, 이번에는 이백이십삼 번. 벌써 시월도 중순이 넘어갔네요. 올해가 두 달 남았나 이제? 어쨌든 찾아보니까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뭐하는 게임일까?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뭐야 이게? 플래시 게임이야? 케이크 먹자. <laughs> 뭐야 이게? 뭐야, 게임이 꺼졌어. 아, 반대로 눌렀구나. 아니 보통 빨간색이 선택 표시잖아, 아닌가? 케이크 먹자. 어, 이건 달리기 있네요. 초단편 게임이라 세이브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다운받는 데서는 오 분에서 십 분이라고 돼 있었어. 아빠가 날 위해 케이크를 놓고 가셨어. 포크가 필요해. 포크는, 포크가 금고 옆에 있, 금고 안에 있어? 뭐 금으로 만든 포크야? 왜 포크를 금고에다 넣어놓냐? 우리 집 어딘가에 퍼즐이 숨겨져 있고 그걸 풀면 열쇠가 <laughs> 네. 얘 금고야? 케이크. 일단 가보자. 부엌. 보통 포크는 부엌에 있지 않나? 뭐야, 퍼즐? 당장 모르겠네요. 주인공 이름이 샤오망이래. 샤오망. 중국인인가? 엄마의 손맛이 느껴져. 고기를 얻었다. 고기를 얻다가 써야 하나? 서재. 검은 책장은 아빠 거고 분홍색은 내 거야. 괴물들은 정말 맛있는 식재료다. 하지만 많은 종류의 괴물들은 가죽에 독이 있다. 그래서 가죽을 벗겨내야 한다. 아휴, 뭔가 되게 적나라하게 적어놨네. 괴물은 항상 인간을 해치려 하는 위험한 존재. <laughs> 생물. 신체 구조와 같지 않거나 그러나 마법을 사용할 줄 안다면 종족을 바꿔 자손을 남길 수 있다. 그렇다고 하네요.
아니면 퍼즐 힌트 같은 건 없나? 손가락으로 시간의 현을 누른다. 설마 저런 거 하나하나 다 분석해가지고 퍼즐을 풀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기사, 사냥꾼, 음유시인, 마법사, 동화책, 에메랄드 캐슬. 어, 왜 이렇게 글이 많아? 기운이 솟는 이야기야. 잿빛 신데렐라. <laughs> 내용들이 다 이상해. 행복한 이야기네. 빨간 모자. <laughs> 할머니와 늑대는 좋은 친구 사이가 됐대. 신기한 이야기네. 마녀와 콥터를 뽑았다. 열심히 공부해 토플 고득점을 땄다. <laughs> 근데 왕자는 덴마크 사람이라 못 알아들었대. 슬픈 이야기야. 그러게 걔가 뭔가 있네. 어떻게 해야 돼? 나 진짜 모르겠어. <laughs> 방뭐 고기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고기 한번 줘봐. 팔 게 없어. 아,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공략을 찾아볼까? 모르겠다. 뭐 다, 어지간한 거 다 조사한 것 같은데 이제 퍼즐을 어떻게 풀어야 되지? 하얀색, 파란색, 회색, 초록색, 빨간색. 방금 보니 아, 이거 그건가? 아까 동화책 순서인가? 색깔? 일단 그거들을 해봅시다. 여기가 빨간색이었나? 마지막에 파란색이었으니까. 오, 찬장이 열렸어. 아, 이 멍멍이한테서 보석을 여- 갖고 와서 여기다 껴야 하네. 뭐 방법이 없는데?
조사할 것도 없고. 벽에 버튼이 붙어있다. 이건 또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건 또 뭐야? 이것도 책을 읽어야 되나? 씨, 모르겠는데. 봐도 모르겠어. 시집. 이건 검색을 해봐야겠다. 보자. 아, 그 아까 봤던 그 찬장 거기에 있는 상자에 꽃무늬 모양을 봤어야, 봤어야 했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순서인 거지. 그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두 번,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라고 하네요. 뭐야, 아닌데? 아, 반대구나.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됐네요. 독이 든 스포이트. 스포이트? 챙긴 거야? 왜 안 챙겨? 아, 이렇게. 고기에 독이 스며들었다. 이걸 멍멍이한테 준다. 그 자기가 키우고 있는 갠데 그냥 바로 죽여버리네. 뭔가 저, 손, 저 주인공이 살짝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 열쇠. 금고를 열었다. 아빠의 포크다. 이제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 그래, 맛있게 먹으렴. 응? 어! 뭐야 이게. 마법 포크. 이제 케이크를 먹어보자. 그러면 소녀가 아니라 주인공이 괴물이었던 거야? 아니, 머리만 <laughs> 덩그러니. 아이고, 소녀가 불쌍하네요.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
プリプリプリプリすごくでっかいギガププリプリプリプリ今日パーティーギガプリプリプリプリプリでかくてハッピー ギガプリ
아니, 브금, 브금 쓸데없이 발랄하네. 뭐라 할 말이 없네요. The end.
プリプリプリプリギガプリ。
이런, 게- 이런 게임이었네요. 되게 얼탱이가 없네, 게임이.